지금 대한민국의 적화 야욕을 저지할 최후 방어선이 대한애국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대한애국당을 전국적으로 널리 알려야 하는 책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사적 책무를 수행하기에 앞서 한 가지 사항을 당원 동지 여러분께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당은 브랜드가 되어야 합니다. 대한애국당, 대한애국당 로고 그 자체로 모든 국민들이 보고 자연스럽게 대한애국당이다라고 인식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인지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대한애국당이 인지도가 높아지자 대한애국당에 대한 각종 음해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악질적인 음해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친중 음해입니다. 대한애국당이 친중인가요? 대한애국당이 친중국적인 어떤 행위를 한 적이 있습니까? 대한애국당은 강력한 한미동맹을 주장하는 가장 미국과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그리고 시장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탄생한 정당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왜 그들이 친중 프레임을 씌우는가? 보수우파 국민들의 지지를 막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보수우파 국민들 대다수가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친중이라는 근거도 없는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왜 또 친중이라는 음해를 씌우는가? 그것은 궁극적으로 대한애국당의 친중이라는 프레임을 씌움으로써 박근혜 대통령이 친중이다라는 주장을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친중국이므로 탄핵당해도 싸다라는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강의를 한다는 곳이 있어서 제가 찾아갔는데 그곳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전승절 중국 행사에 참여했다, 그래서 친중이다 라고 비방에 가까운 발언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강의는 상당한 권위가 있습니다. 그런 장소에서 외교적인 어떠한 종합적인 고려를 하지 않은 채 책임 없는 발언을 하는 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우파 여러분께서는 책임, 그 책임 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전승절 행사에 참여한 배경에는 미국의 오바마 정부가 상당히 수상적인 행보를 보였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당시 전승절 행사에서 중국의 주요 우방이었던 북한은 순식간에 말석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중국의 최고 권위자의 옆에는 대한애국당이 대한민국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느냐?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전승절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중국은 우리나라의 자유통일을 방해할 명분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한 북한은 중국이라는 우방을 잃어버림으로써 상대적으로 무력화되는 것입니다. 이런 외교적 전방위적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박근혜 대통령을 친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지적 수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참여하신 대한애국당 그리고 대한애국 동지 여러분께서는 절대 친중 프레임, 전승절 행사 참여 이러한 것에 절대 굴복하지 마시고 이러한 논리로 대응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곡과 편파로 점철된 이 어용 언론들 사이에서 고집스럽게도 바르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어주고 계시는.